이 세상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각자 자신의 꿈이 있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 열심히 살아갑니다. 발달장애를 갖고 있는 사람의 꿈도 소중합니다. 하지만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혼자 감당하기 힘든 일들도 만나게 됩니다. 발달장애인 지원센터는 이천십육 년부터 설립되었으며 생애 주기에 따라 필요한 영역들을 개인 맞춤형으로 지원하고 위기 상황에서는 문제를 함께 해결해 나가는 기관입니다. 광역시도마다 하나씩 전국의 열일곱 개의 지원센터들이 발달장애인의 행복한 미래와 권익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인천 발달장애인 지원센터에서 발달장애인 지원을 위해 하고 있는 일, 일곱 가지를 함께 알아볼까요? 먼저 개인별 지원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개인별 지원이란 발달장애인이 어떤 서비스를 어떻게 이용할지 세우는 계획을 말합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의 특성과 원하는 것들을 생각하여 정하게 됩니다. 그러면 어떤 순서로 이 계획을 세우게 될까요? 우선 가까운 행정복지센터로 가서 개인별 지원 계획을 신청하고 개인별 지원 상담을 통해 꼭 맞는 서비스 계획을 마련하게 됩니다. 이러한 서비스를 계획하는 데에는 발달장애인의 선택과 결정이 가장 중요합니다. 어디에 살지, 누구와 잘 지낼지 등도 스스로 선택하고 결정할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 센터에서는 발달장애인에게 충분한 정보를 제공하여 좋은 결정을 할 수 있도록 함께합니다. 발달장애인의 사회 참여를 촉진하고 권리를 보호하며 실질적 권리 실현을 위한 활동을 권익 옹호라고 합니다. 그 가운데 권리구제란 발달장애인의 범죄 피해를 구제하고 형사사법 절차 과정에 불이익이 없도록 지원하여 발달장애인의 권익을 증진하는 것입니다. 발달장애인이 누군가에게 피해를 입거나 다른 사람을 다치게 하는 경우 발달장애인 지원센터로 전화하면 발달장애인의 위기 상황을 지원해 드립니다. 공공후견은 성인 발달장애인의 어려운 결정이나 선택을 지원하기 위해 후견인을 법원으로부터 판결받아 발달장애인의 어려움을 해소하고자 하는 제도입니다. 가까운 행정복지센터에 방문하여 공공후견을 신청하시면 발달장애인 지원센터에서 찾아가 상담합니다.
이후 발달장애인의 어려움에 대해 법원의 판결을 위한 청구서를 작성해 구청을 통해 법원에 제출합니다. 법원은 제출된 내용을 검토하고 후견 내용과 기간을 정하여 판결합니다. 주간활동 서비스는 낮 시간에 지역사회 안에서 다양한 활동을 하는 것입니다. 만 십팔 세부터 육십사 세 성인 발달장애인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여러 사람들과 함께 다양한 취미 활동을 하거나 새로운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순서로 이용할 수 있을까요? 먼저 행정복지센터에 가서 신청을 합니다. 발달장애인 지원센터에서 연락이 오면 어떤 활동을 하고 싶은지 이야기를 나눕니다. 주간활동 서비스는 서비스 제공기관에 가서 시작하게 됩니다. 주간활동 서비스를 통해 즐겁고 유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중고등학교나 특수학교에 다니는 발달장애 학생의 돌봄 사각지대를 해소하는 방과 후 활동 서비스가 있습니다. 만 십이 세 이상 십팔 세 미만의 일반 중고등학교 혹은 특수학교에 다니는 발달장애 학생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한 달에 마흔네 시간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방과 후 활동 제공기관에 등록한 후 소그룹으로 친구들과 방과 후 활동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으며 원하는 활동 중심으로 취미, 여가, 자립준비, 체험 관련 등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이용하는 순서는 먼저 알려드린 발달장애인 주간활동 서비스처럼 행정복지센터에 신청하고 서비스 이용 통보를 받으면 동네에 있는 서비스 제공기관에서 이용하면 됩니다. 부모 교육을 통해 자녀의 생애주기 영역별 필요한 양육기술과 정보를 얻고 자녀 자립을 돕도록 지원합니다. 발달장애인 부모교육 지원은 영유아기 부모교육, 성인 전환기 발달장애인 자녀 진로상담 및 코칭, 성인권 교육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중 영유아기 부모교육 지원은 만 영 세에서 육 세 발달장애인 부모 및 보호자를 대상으로 양육기술과 전문적인 정보를 제공하고 발달장애 아동과 부모 간의 소통, 가족관계 향상을 지원합니다. 성인 전환기 발달장애인 자녀진로 상담 및 코칭 과정은 만 십이 세부터 십팔 세 발달장애인 본인, 부모 및 보호자, 관련 종사자를 대상으로 합니다.
학교에서 지역사회로, 고용으로 성인기 전환이 이루어지는 과정을 돕고 발달장애인 진학 관련 학과, 발달장애인 사회적 기업 등을 견학하는 현장 체험형 프로그램과 진로 탐색을 하는 멘토형 프로그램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성인권 교육 지원은 전 연령을 대상으로 성과 관련된 정보 제공을 위한 교육과 상담 등을 지원합니다. 히스토리북은 보호자의 돌봄이 더 이상 지속될 수 없는 상황이 왔을 때에도 발달장애인의 일상이 지속될 수 있도록 한 개인에 관한 이야기를 자료로 남기는 작업을 말합니다. 출생, 건강, 교육, 좋아하는 활동, 습관 등 다양한 개인의 스토리를 담아 책으로 만드는 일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조력인 양성 과정은 발달장애인의 자기의사결정, 선택권, 참여보장 등을 바르게 이해하고 지원하는 시민을 양성하는 교육 과정입니다. 이를 통해 발달장애인이 지역사회의 한 구성원으로서 살아가는데 바르고 적절한 지원을 제공받을 수 있도록 지역사회의 역량을 향상시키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개인별 지원 계획을 함께 세우고 발달장애인의 권리 보장을 지원하는 인천 발달장애인 지원센터. 발달장애인을 위해 필요한 일들을 계속해서 찾아내며 지원자로서 늘 함께하겠습니다.